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골로새서 제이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십이월 사일자 말씀입니다. 일 절 이하의 말씀 봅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이 절 말씀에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라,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비밀이라고 하는 것은 어, 잘 알기 어려운 것, 알기 어렵도록 만들어 놓은 것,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우리가 비밀이란 말을 쓸 때에 생활에서 많이 쓰는 건 영업상의 비밀이라는 겁니다. 식당에서 국물을 내는데 육수가 참 맛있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장사를 잘하면 그 영업상의 비밀이죠. 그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그러나 그거 가지고 물건이 잘 팔려나가는 그런 거니까 그 비밀이 됩니다. 특별히 아주 간단하면서도 큰 효과를 거두는 것들을 사람들이 감춰두죠. 자, 그런데 여기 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자, 우리가 이렇게 물어보는데, 하나님은 한마디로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업상의 비밀이 그리스도다. 근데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처럼 그리스도의 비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이 교회지요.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비밀인 그의 몸된 교회. 그 몸된 교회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시기도 하고 그리스도의 신비, 신부로, 어, 그리스도의 배필로 존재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비밀인 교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 절 이하의 말씀 봅니다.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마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를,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세상의 것, 세상 학문을 따르는가 그리스도를 따르는가. 세상 학문도 어렵습니다. 특별히 요즘에 과학 같은 걸 보면 야, 사람이 정말 이 정도 수준이 되는구나 할 정도로 놀라죠. 어, 지금 현재 사람들한테 무척 관심이 있는 과학 분야 중에 하나가 양자역학입니다. 양자역학은 물리학에서 나오는 그런 개념인데 어, 이것이 어, 심리학에서도 이제 활용이 되고 혹은 에이아이, 양자 컴퓨터 뭐 이런 것하고 관계돼서 어, 양자역학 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어, 이제 각광을 받고 어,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완전히 풀려진 것은 아니죠. 어, 그래서 뭘 따르느냐, 세상 학문을 따르느냐 그리스도를 따르느냐. 아, 그럴 때에 우리는 신앙 안에서는 그리스도를 따른다 하겠습니다. 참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구절이 나옵니다. 어, 그 하나님께서 지금 이 보이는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하는 것이 믿어진다면 그 성경 육십육 권의 나머지 이야기들도 믿을 만한 근거가 되죠. 근데 그것을 믿지 않으면 그러면은 다른 이야기들이 받아, 받아들여질 여지가 굉장히 힘들고 불가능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 학문이 머리를 많이 쓰는데 그 핵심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을 받아들이느냐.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따를 여지가 큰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부정한다면 그리스도를 따르기가 어렵겠죠. 일단은 이 팔 절 말씀은 이와 같이 말씀드립니다. 세상 학문을 따를 것이냐, 그리스도를 따를 것이냐. 자, 구 절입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곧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여기 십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할례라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손으로 하지 않았다고 하니까 그 할례는 마치 외과 의사가 수술하듯이 유대인들이 남자아이가 태어났을 때 하는 것이 할례였는데요. 근데 손으로 하지 않았다 그럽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어지는 할례입니다. 세상 것이 떨어져 나가는 것이 그리스도의 할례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 봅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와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다. 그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령한 할례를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옛사람이 떨어져 나가고 새 사람에 접목되어지는 것, 새 사람이 탄생하는 것, 새 생명의 일, 새 사람의 일, 새 마음을 갖는 일, 뭐 그런 일들, 바로 그것이 그리스도의 할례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삼 절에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여기 말씀에 보면은 골로새서 이 장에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에 독특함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 그럽니다. 뭘 못 박았냐 그러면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십자가에 못, 못 박았다 그럽니다. 이것은 율법을 십자가에서 못 박으신 그 표현을 하는 겁니다. 어, 율법은 이 세상 끝날까지 일 점 일 획도 어, 일, 떨어지지 않고 폐하여지지 않는 것인데 왜 이런 표현을 했을까? 음, 이것은 율법의 정죄직분으로서 주어진 바로 그것을 이제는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어, 인생들의 죄값을 다 치르심으로 말미암아, 대속하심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라고, 그 증서를 못 박으셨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율법의 정신은 세상 끝날까지 존재합니다.
칼빈은 이것을 율법의 제삼 사용이라 그랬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십계명은, 율법은 인생들을 가르쳐주는 가이드라인과 같다. 자, 계속해서 십오 절 말씀 보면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십자가에 못 박은 것과 십자가로 승리하신 것을 이야기하는데, 여기에 무엇을 무력화했다 그러냐 하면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했다 그럽니다. 자, 이것이 이 통치자와 권세자들이 세상의 왕들과 같은 자들을 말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들은 십자가로 못 박히거나 십자가로 승리할 대상이 아닙니다. 그들은 십자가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어, 아무 상관없이 그들은 이 지상에서 움직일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은 천사의 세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음, 우리 개신교회에서는 천사론이 없기 때문에 이런 말씀 드리면은 저 그게 무슨 말이냐 이럴 분들이 많으실 텐데, 예, 이것은 지상에서의 역사적이고 현재적인, 현세적인 의미에서의 통치자와 권세자들이 아니라 영적인 세계에서의 통치자와 권세자들을 말하는 것이고, 어, 그것과 함께 율법인데요. 그러므로 율법은 어, 이제 사도행전에 보면은 순교자가 나옵니다. 아, 그래서 순교자 스데반이 천사가 전해준 율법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도 그것을 사실은 강조하고 있는 것인데요. 십자가에 율법이 못 박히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다른 표현으로 표현하자면은 종교의 세력, 종교의 영을, 그 종교적인 방식들을 십자가로 말미암아 끝내시고 못 박으시고 이기셨다 하는 것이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율법에 대한 승리요, 종교에 대한 승리요, 어, 그런 천사 세계에 대한 승리요, 어, 세상의 율법을 붙들고 있는 영적 세력들에 대한 하나님께서 인생들을 가르치시는 것이 아니라 사단 마귀가 인생의 양심들을 붙들고 흔드는 그런 의미에서의 율법과 그 세계를 못 박으시고 승리하셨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조금 낯선 표현이 돼서 이상하실 텐데 십오 절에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화했다. 이제 그들이 더 이상 힘을 발휘할 수가 없다. 율법이 양심을 붙들고 양심의 물로 이제 통제의 통로를 만들어 가지고 인생을 억압하던 그 통로가 무력해졌다. 그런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함께해 주셔서 그리스도 예수의 성령 안에서 십자가를 우리가 더욱 알아가기를 원하고, 십자가의 의문의 증서가 율법이 못 박히고 또 권세자들과 통치자들이 무력화되어진 이 사실을 우리가 더욱 알아갈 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권능으로 역사하는 세계로 우리가 부름을 받았고, 참으로 하나님의 뜻이 율법이 가르치는 바는 이 세상 끝날까지 변함없이 주어질 것인데 그것을 감당할 인생이 없고 오직 주님의 은혜를 따라 주님의 사랑을 따라 성령의 권고하심을 따라 감당하는 줄로 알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길을 잘 걸어가기를 힘쓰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도우시며 인도하시며 한 주간 새 힘 주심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